키스 캠핑하면 구출 얼씬도 하지 말고 그냥 발전기 돌리면 됩니다. 아, 오케이. 그냥 그런 거구나. 약간 뭐랄까, 어차피 개인전이니까 팀 승패보다는 그냥 어, 나가는 거.
그냥 빠르게 돌리고 나간다.
오케이, 수고. 다 알았음. 데바데 마스터.
너무 붙어서 키스 캠핑
야, 그러면 우리 뭐 우리 같이 케어쟁이들이랑 약간 둘이서 같이 하는 애들이랑 좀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정서가 안 맞네. 데드하드 안 들고 옴. 데드하드 보여드리려고 이 캐릭터 했는데 연습하려고, 데드하드 연습하려고. 서운하네.
제 오인격 개인 점수를 해야 된다고? 안 돼. 그건 또 미쳐 날뛴다니까 제니스 애들.
절대 안 되지.
일단 이거 하나 돌리고. 근데 뭔가 이번에도 느낌이 뭐랄까, 감시자 또 매크로거나 좀.
아니, 쫓, 쫓기고 있는데요 누가 이미?
그래?
제 눈앞에서?
억장 와르르맨션 저분 아까 만난 분이잖아.
어 그러네? 팩맨님이네.
개꿀?
누구지? 감시자가? 뭐 열심히 쫓아가고 있긴 합니다. 요잉 맞음.
감시자는 승패가 정해져 있나요?
어 스크림?
스크림이요? 제 셀카 찍을 때 고인물도 같이 가서 찍어주고 도망가던데? <laughs>
에라 모르겠다. 난 살자. 여기 올라가서 상자깡을 좀 하고 싶은걸?
이것도 점프 있어야 돼.
네.
오케이, 해독기 하나 벌써 작살냈고요.
그건 에이스지.
여기, 여기도 뭔가 해독기가 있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여기 있다. 오케이, good.
나 왜 심장 구급상자? 개도 요잉 살았다리. 이게 스텔스니까.
난 얘랑 살림 차림 수고. 키, 키스 해독 중, 키스 decoding 중.
야, <laughs> 이상한 거 갖다 붙이지 마셈. 이상하잖음.
니마 저랑 키디예요, 키디. 키스 decoding.
키스 수리, 키스 픽스.
키 뻥함. 음, 수고. 키스 뻥 터뜨림. 렁군데? 스크림 아닌 것 같은데?
나 이 사람 치료해줘야겠다. 야, 이봐, 점수 좀 주지 않겠어? 저 사람 왜 벌써 죽었어?
그냥 와구와구 찔러버렸단게요? 예. 이거 다 들어간 거 아니잖아. 근데 이거 뭐 저주받았는데?
왜 봉인당했어 저거?
루인을 내가 터뜨려서 죽었다, 쟤 인정?
그런 듯.
잘 가시고. 근데 캠핑 안 한다. 이거 누가 구출 가야 돼.
어, 난 수리 중이라 못 감.
저, 저던데요? 해독기 더 안 돌린 사람이 가는 걸로. 빨리 가세요. 수고.
비슷한데요?
내 화면이 더 앞섬.
아니, 팽민이 가고 있음. 내가 치료해줬거든.
오케이 오케이.
우리! 아니네? 해독하는데요, 저 사람도? 수리하는데?
키캠이라 생각하자고. 키스 캠핑. 음?
방, 방, 방 픽스.
방관 픽스.
근데 이게 생각보다 날아가는 시간 엄청 오래 걸려가지고 진짜 그 좀 많이 캠핑하면 그거 되겠다.
어, 진짜 손해긴 할 것 같아.
어. 탈출구 열고 나가겠다. 내가 어그로 끌었어요 방금 터트림으로 인해서.
지금 제오인격 있으면 날아갔어.
아마 저한테 올 거예요. 제가 어그로를 끌었기 때문에 일부러.
안 오는데요? 야, 이거 두 개 우리가 그냥 무지성으로 돌리면 하나 남아.
개꿀이지 그거.
야, 이거 잠식 전에 구하겠는데? 내가 봤을 때?
어.
잠식 됐네?
된 거야?
아니네? 안 됐네? 뭐야, 저거는 뭐야? 빼빼빼빼.
된지 안 된지 어떻게 아냐?
저거 갈, 저거 옆에 그걸로 아는 거 아니야?
가까운 사람 팩민이 제일 가까웠음 수고.
야, 한 방에 죽었어, 저 사람. 저 이상한 시간초 안에 한 방 맞으면은 한 방에 죽나봐.
음.
오케이. 해독기 하나만 더 돌리면 됨.
아, 킨드레드라는 퍽이 있어서 다른 순환이네. 그냥 제오인격으로 따지면 순환을 찍었구나. 오케이.
아, 아 어쩐지 왜 보이나 했네.
어, 진짜 외부인이라 깨거진. 내가 고쳐갈게요. 싹싹.
내가 구출 왔음 수고.
오케이. 그럼 돌리던 거 돌려야지. 아, 이거 아까 팩맨이 돌렸고. 그러면 아까
어, 어, 도와주세요. 구해, 구하러 가주세요.
왜지?
내한테 있어요.
나한테 왔는데?
이제 없어요.
에? 스크림이네 진짜?
구해봄?
오케이, 오케이. 누, 어. 뒤에 감수고.
맞아줘야 돼. 오른쪽으로 돌면은 맞아. 같이 갑시다! 고수구다.
나이스 케어.
오케이.
이 정도는 나이스 케어 맞지 이거는?
이러면은 저 사람이 잘한 거지 그냥.
음. 야 좋아. 이번에야말로 뭔가 게임하는 느낌이다. 이게 데바데지.
어, 이러고 구상 쓰면 되니까.
그래. 이런 것만 있으면 다섯 시간도 훌쩍 하지. 어? 나 끌 뻔했잖아. 이번에 트롤이었으면. 인정?
훌쩍훌쩍 울 뻔했습니다 저는.
그래.
어.
아, 또 터트렸네 이거. 내 근처에 있다. 그리고 내가 치료해줬거든 저 일본인 친구.
아유, 그럼 저 친구가
어 뭐야, 칼찌 같은 거 썼는데?
그럼 다시 구출.
나이스.
어? 얘는 딴 놈인데? 저기 계시네. 도와주러 갑니다.
어, 님 가셈. 나는 해독 중 쓸모없음.
그 딴 친구도 갔을 텐데? 어, 그쵸.
같이 있음 나랑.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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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죠.
응?
야, 왜 이렇게 빠르냐? 달려. 아, 이거 아니었으면 케어해줬다. 인정?
응?
절대 안 되지 사람아. 어? 나이스! 왔어! 친구야! 어? 설마 한 방 아니죠?
오케이.
열어.
나이스! 야, 팽민님이 잘하네. 바로는 데바데에서도 통하는 건가?
마법 같은. 억장 와르르 맨션이 감시자 억장이었네.
그런 듯?
님 핑 좀요? 어딘지 모름?
여기 여는 중.
여기, 여긴가?
빽빽 거릴 거예요, 막.
어, 여기 아니다. 저 반대로 갈게요. 아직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열어야 돼요. 아닌가? 거기 다 열어야 되나? 다 여셈?
아, 아유, 저 누가 구하러 가, 가주세요.
네, 제가 할게요.
전 죽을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없어요, 저한테.
안 쫓겨?
오! 누가 문 열었나 본데?
우리 팀 문 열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구출을 가야 되겠죠, 아무래도? 의리니까 그게 엉두나라는 그런 거니까.
아, 어리니까. 그럼 내가 여기 문을 열 테니까 맞아주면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오케이.
이 화면으로 바꿔줘.
캠핑, 캠핑 야무지게 하는데?
아, 여기가 열렸는데 그냥?
반대쪽도 열어줘.
아니, 그냥 여기로 오면 되잖아, 니가.
왜 구출 방해함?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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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살아. 와, 이거 내가 희생되면 진짜 안 돼! 난 살려야 돼!
어, 팩맨님 갑시다, 우리!
살리워! 진짜 나 희생시키지 마라. 나 아이템 있다.
이게 희생제니까. 야, 나도 치료받고 구출 가면 될 듯?
어어.
아, 이분 좀 센스가 있으시네. 라고 하기에는 이분.
아니, 니마, 어, 뭐 제로 때리세요. 저는 그저 구출한 채밖에 없는데. 예?
어, 다 같이 가면 되겠네.
이러고 나가면 진짜 너네 신고, 신고 어딨어? 미리 좀 신고 준비를 해놔야겠는데?
가자!
오케이! 너무 든든하고.
안 맞아줘버리고. 뒷목 잡기 방지? 구출하고? 맞아줘, 얘들아! 내가 죽었네!
<laughs> 나이스!
아, 뭐야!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진짜 서운하네. 야, 너 치료받고 와! 얘들아, 치료받고 와!
수고.
치료, 치료받고 와. 그리고 나 견자단 있으니까 내가 이거 찍어놨거든요. 스... 뭐냐, 이거 월을 지우면은 내가 스스로 나갈게. 아니, 왜 안 와, 아무도. 야, 저분이 죽으면 안 되는데 왜 아무도 안 왔음?
아니, 치료받고 이제 끝났는데?
이분 왜 왔음 그러면은? 야, 보내 그럼 저 사람. 어쩔 수 없다.
그래. 잘 가시고. 감사합니다. 덕분에 치료하고 나가자. 이랬는데 여기서 워터니 죽는다며? 오케이. 오효. 시계퍽이라고? 워터님이 맞아주셨어야 됐대. 시계퍽이라서.
그래? 시계폭이었어? 그걸 어떻게 함?
이야, 씨. 억장 와르르 맨션 님, 어, 억장 와르르 됐겠는데 진짜로?
진짜 억장 와르르 됨.